사시 발화 은행정 마을. 직진하면은 은행정 마을, 발화마을은 이쪽이고요. 아, 발화마을은 오른쪽으로 가고, 사시마을은 이쪽으로. 이쪽이 조소령 터널 쪽이고요. 연풍면 조소령 2.5km, 여기서 2.5km네요. 중앙경찰학교, 여기 그때 코로나 중국에서 온 사람들 여기다 한 데구나. 8.3km. 수안보 길이, 수안보가 3.1km 남았고요. 아, 태극기 배추, 와, 배추 엄청납니다. 여기서 우회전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 봅니다. 앞쪽에 인삼밭이 있고요. 수안보 농협 잡곡센터. 와, 이쪽에도 꽤 넓은 과수원이 있네. 계곡이 있네. 이쪽으로 가는가 봅니다. 여기서 3.1km. 여기가 사거리, 삼거리인가? 저 위쪽으로 터널이 나는가? 이쪽으로. 내곡마을 15분. 저 위쪽이 조소령 고개고요. 여기가 은행정 교차로, 그 교차로고요. 이쪽이 안국사가 있고요. 이쪽이 조령산 문경새재 쪽이고, 이쪽이 수안보 충주 쪽입니다. 수안보까지 한 3km 정도 남았고요. 이 앞쪽에 이건 뭐지? 배추같이 무같이 생겼는데, 저쪽에 중부 내륙 고속도로고요. 아, 경운기 대가리로 이렇게 물이 지저분한데 배추를 기르네요. 저쪽이 조소령 쪽이고요. 이게 무 같은데? 무인가? 무는 아닌 것 같고 이상한 건데.
저기 물이 지저분하네. 여기가 조소령 밑인데 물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 쓰레기도 많고. 아, 이쪽에 인삼밭 굉장히 큽니다. 인삼밭 진짜 많네. 이쪽에 객토 작업을 하고 있고요. 장호항까지 67km, 충주 23km, 수안보 2km. 저기 앞쪽에 두 사람이 걸어오고 있고요. 아, 저쪽으로 새재자전길. 여기서 또 다시 건너가야 되네, 다리를. 아, 물이 진짜 지저분하다. 이쪽이 또 중부 내륙 쪽이고요. 중부 내륙 고속도로. 여기가 승용차도 다니네. 수안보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아, 월악휴게소, 월악교차로. 여기가 자전거 길을 확실하게 보이네. 아, 잘 지었다. 월악교차로. 휴게소 진짜 잘 지었다. 월악휴게소. 여기가 월악교차로인가 봅니다. 상주까지 61km, 문경 42km, 연풍 10km, 10km 하는데 이제 3km 남았는가 봅니다. 이렇게 건너가야 되네, 다시. 휴게소, 월악휴게소 쪽으로 건너가야 됩니다. 저기 조소령 터널 쪽이고요. 이 길이 고속도로가 아닌가 봅니다. 고속도로가 아닌가?
어이, 충주 미륵대원지 10km, 수안보 온천 족욕길 2km. 건너와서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죠. 쭉 4차선 쪽으로 가면 안 되고요. 이쪽으로 2차선 쪽으로 와야 됩니다. 대안보 옛 가거길. 저쪽으로도 무슨 길이 나는가 본데요. 자전거 길이 맞나? 표시가 없지. 아, 진짜 집, 옛날 집 그대로. 저기 무슨 도로인가 뭔가. 여기가 대안보. 도로 가면 수안보. 대안보 옛 안부역참, 안부역참. 유래. 역은 신라 소지왕 때부터 고려시대를 거쳐 조선시대에 대규모 정비되었다. 역마와 숙식을 제공하고 공문 전달, 관물 수송 담당, 역마를 사용하는 마패를 사용. 마패는 각 품의 차이가 있는데 경주에서 왕파문을 발급, 상서원에서 마패를 주었다. 안부역은 충주 원역 4개 중 하나. 대마 3필, 기마 6필, 복마 6필, 역노 106명, 역비 28명을 뒀고 역리가 25명. 역터는 대안보, 엄지마을, 석문천 양쪽 하천변, 조선시대 영남대로 상에 위치. 영남 선비의 가거길, 일본의 조선 문물을 전했던 조선 통신사의 길을 담당. 강성재, 장계원, 이민재.
여기 남일우 1883년 기석이 현존한데 조세 및 장토 해결하여 백성들이 그 공을 기려 선정한 선정비를 세운 것으로 보인다. 2016년 12월 20일 주민일동. 2016.